안녕 친구들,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오소리티비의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이에요. 저는 아까 봤지만 매일 일일 일강을 하고 <laughs> 있어요. 마음이 울적할 때, 배가 고플 때 일일 일강을 보면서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보셨죠? 띵띵띵. <laughs> 이거, 이거 따라해봤는데 이거 생각보다 운동 많이 돼요. 되게 힘들고 <laughs> 엄청 힘들어요. 역시 비씨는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넓은 마음 또한 사람들의 일일 일강을 되게 이렇게 감싸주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영상 찍으신 거 보고, 아 역시 좋으신 분이야 우리 비님은 최고입니다. 레이니즘. 저도 비씨 같은 몸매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일 일강을 하면서 <laughs> 일일 일강을 하면서 열심히 노력을 해볼게요. 제가 지금 이제 고탄저지 다이어트 중인데 어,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제 이틀 삼 일 정도 좀 어지럽다고 그랬잖아요. 이제 지금 한, 한 오 일 됐나? 한 오 일, 육 일인가 된 것 같은데 이제 안 어지러워요. 어지러운 건 전혀 없고 사실 배고픈 것도 거의 없어요. 왜냐면 이거 칼로리 엄청 많이 먹기 때문에 배고플 그런 그게 없어요. 오늘도 뭐 엄청 많이 먹었어요. 뭐 이것도 먹고 케이크도 먹고 그리고 토마토도, 토마토도 먹었어요. 야채 꼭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왕창 먹었죠. 그리고 어제 재보니까 한 오 일 됐나? 한 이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. 이 킬로그램? <laughs> 저 좀 있으면 엄청 날씬해질 것 같아요. 홀쩍? 이런 쓸데없는 얘기만 하면 곤란하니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을 알려주려고 제가 뭘 찾아봤거든요. 여러분 교정 처음 시작할 때 장치가 되게 많이 쓸리잖아요. 되게 아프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제 좀 좋은 게 복싱할 때 쓰는 마우스피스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찾으려고 옛날 그 복싱용품 그거 봉지를 막 뒤졌는데 이런 건 막 다 나오는데 이런 건 나오는데 왜 마우스피스 어디 간 거죠? <laughs> 마우스피스 다 어디 갔냐 도대체. 마우스피스가 하나도 없네요. 여러분한테 보여드려가지고 정 아프시면 인터넷에 파는 그냥 복싱용 마우스피스 얼마 안 하거든요. 뭐 몇천 원밖에 안 해요. 그거 하나 사셔가지고 미리 사셔가지고 물고 계시면 좀 훨씬 편하거든요. 여러분 하여간 오늘 나름대로 꿀팁 하나 방, 방출했어요. 교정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만약에 장치가 너무 쓸리고 아프다, 특히 왜 그러냐면은 잘 때 이를 좀 꽉 물고 자면 얘가 꽉 눌려가지고 이게 쫙 다 터지거든요. 너무 아파요. 이거 만지기만 해도 아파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마우스피스를 딱 물고 계시면 훨씬 편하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오소리 원장은 계속 끊임없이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통해서 여러, 여러분들한테 다이어트 유튜버구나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. 정말 홀쭉해지면 탈모가 올려나? <laughs> 탈모 오면 안 되는데 우리 집 대대로 대머리 유전자. 하여간 강냉이 친구들 여러분 사랑하고요. 혹시 살 빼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저탄고지 다이어트 한번 해보죠. 조만간에 빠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의 개떡 같은 춤 한번 보면서 <laughs> 한번 웃고 가세요. <laughs>